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은 어휘를 하나 알아보기로 하는데, 아, 천재 여러 가지로 배웠었죠. 어, 근데 이거는 피에이치는 F로 발음이 되고요. 어, 강세는 여기 있습니다. 아자로 발음이 되죠. Phenom, phenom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겁니다. Phenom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이게 천재라는 뜻이에요. 좀 어디 뭐 이게 천재라는 뜻으로 쓰, 쓰이는 거. 여러분이 자연 현상 그랬을 때 어, phenomenon 그러죠. 그게 그, 그 뜻이 천재라는 뜻이 있어요. 확 드러나 보인다는 거죠. 현상처럼. 어, 와우, 쟤는 막 드러나 보이네. 천재야. 어, 이런 식으로 쓰던 겁니다. 글을 읽어보기죠. Langdon recalled one of the Harvard's, 하버드의 아, 가장 유명한 졸업생 중에 한 명이 had been, 여기서 끊긴 거죠. A child prodigy, 신동이죠. Prodigy 이 단어도 알아야 되고 named Saul Krip, 어, 소울이라고 발음할 수도 있고 유대인이라면 사울이 발음이 될 수도 있죠. Saul 에, 크라이크, 소울 크라이크, 크라이크. P는 발음 안 될 거고요. 어, who at the age of 여섯 살 때 had taught himself 어, Hebrew, 어, 히브리어를 갖다가 저, 자, 어, 스스로 공부했다는 거죠. 어, read all of the works of Descartes. 데카르트의 모든 작품들을 어, 열두 살 때 읽었고 more recently, 더 최근에는 Langdon recalled reading about a young 예, named 이름이 에, 모시 에, 카 모시 뭐 모시카의 에, 카말린 who at the age eleven 열일곱 살의 아이 열한 살에 had 대학 학위를 딴 거예요. With a four point zero grade point 학점, 음, 평균 학점 사 점 영인 거죠. And the national title in martial arts, 무술, 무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전국 타이틀을 딴 바 있고 열네 살 때는 a book titled We Can Do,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책을 출판하기도 했다. A young, A에 들어갈 단어인데 음, A에 들어갈 단어를 뭐 골라라 이런 건데 그냥 골라가 아니고 힌트를 조금 줬죠. Wunderkind, 이게 천재란 뜻이죠. 아, Wunder는 라틴어 저 독일어고요. Wonder나 똑같아요. Kind는 kindergarten에서 나오는 어, child나 똑같아요. 어, 어린 wonder kid죠. Wonder kid 쉽게 보면은 child prodigy와 비슷한 뜻을 지난 거. Phenotype 역시 에프아이로 발음이 되고 표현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Phenotype을 그냥 phen이라고도 해요. Phoneme, 음, 이거는 형태소라고 하는 거고, morpheme 그러면 우리가 그 뭐, 아, 아, 이거는 음소, morpheme이 형태소가 되기도 해요. Proton 양자죠. 에, phenom, 아, 이걸 이게 바로 천재라는 뜻이에요. 자, 뭐 별거 없어요. 어, 답은 phenom이고요. Hebrew, Hebrew, 어, brew, 양조할 때 이 brew인데 어, 전혀 상관없는 단어죠. Hebrew, 히브리어. 이거 알 수 없다는 말이죠. 히브리어를 어떻게 알아요?
어, 데이카르트, 데카르트는 우리가 흔히 데카르트, 데카르트 그러지만 데이카르트 그렇게 발음을 할 줄 알아야, 알아야 돼요. Phenotype, 이게 유전학에서 말하는 표현형이고요. 그걸 갖다가 보통 줄여서 그냥 phen 그렇게 해도 돼요. 약간 뜻은 다르지만 우리가 그것까지 할 필요는 없고, phoneme 음소죠. Morpheme 그러면 아까도 얘기한 형태소 그런 거고, proton 맨 처음에 나온 거 양성자 first라는 데서 나온 거고, phenomenon 현상이란 뜻인데 이게 뭐 현상적인 인간이다. 막 보여줘 확확 드러나는 거야. 진품, 비범한 사람, 기재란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이게 원래 PH 이렇게 나오는 거는 에, 그릭으로 보면 팬텀, 유령하는 거. 유령도 모습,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특별한 현상이나 비범한 게 나타나 보이는 사람이 phenomenon이 그것의 준말로서 phenon만 쓰기도 하는 거. A tennis phenom 그러면 어, phenomenon의 준말로 보면 된다 이런 거죠. 참고로 우리가 phenomenal 이게 음, 나타난 것에서 확대돼 갖고 아주 비상한 놀라운 이 뜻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